우리의 마음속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? 사람이 눈을 떠 세상을 바라볼 때 외부의 사물들은 우리의 감각기관을 통해 뇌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때 물리적인 세계가 우리의 정신세계로 들어와 하나의 객체가 되는 것이죠. 이렇게 인식된 객체는 감정과 결합됩니다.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를 볼 때 느끼는 기쁨이나 위험한 상황에서 느끼는 두려움처럼 말이죠. 이런 감정들은 뇌의 깊은 곳, 무의식이나 잠재의식에서 발생합니다. 이후 우리의 지성이 이 객체를 분석하기 시작합니다. 지성은 우리가 이전에 배운 기억이나 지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정보를 분류하고 판단을 내립니다. 그리고 이 과정에서 뇌의 뉴런들은 더욱 강력하게 연결됩니다. 결국 반복적인 학습과 경험을 통해 지식이 형성됩니다. 이제 이성을 통해 더 복잡한 사고가 이루어집니다. 이성은 우리가 불완전한 정보를 가지고도 새로운 사실을 유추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점이 바로 이 이성 덕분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복잡한 인지 과정들은 언어로 표현됩니다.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고 상상한 모든 것들이 언어를 통해 표현될 때 비로소 하나의 완성된 모델이 탄생하는 것이죠. 이처럼 우리의 뇌는 매 순간 감각을 통해 들어온 정보를 처리하고 감정을 느끼며 이성을 통해 깊이 있는 생각을 하여 우리의 정신세계를 만들어갑니다.